자, 지금 날아라 세계 여행 위주로 한번 왔습니다. 나라의 세계 여행은 세계의 음식 이런 거, 뭐 세계의 나라, 그 다음에 하나 더 나라의 수도, 나라의 도시, 나라의 유명한 도시, 수도 같은 거, 뭐 미국은 뉴욕이 수도는 아니지만 유명하다. 부산이 수도는 아니지만 유명하다. 제주도는 수도가 아니지만 유명하다. 이런 거 알아보겠습니다. 나라의 세계 여행 위주는 먼저 요 색종이가 필요하고, 요 색종이로 네모 접어주고 깃발 들고 갑니다. 네모 깃발. 깃발은 요렇게 들고 갑니다. 영국의 수도는 런던. 영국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수도는 런던. 손흥민이 있는 그곳은 런던 수도입니다. 영국은 뭐 피시앤칩스 이런 거 유명하고요. 영국, 미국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다 알고 계시고요. 미국은 뉴욕이 유명한 도시고요. 미국은 영국을 뜻하는 같은 도시, 같은 말 이런 거 있습니다. 거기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새로 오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거기는 뭐 영어말 배울 때 영국 사람 안 오고 미국 사람 오고 영어말을 잘 배우고, 미국은 원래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도 미국이 대구도 대통령이 제일 그거지만 그 중에서도 미국 사람, 미국 대통령 이런 거가 더 유명합니다. 미국은 제일 유명한 나라입니다. 날아라 세계 여행에서는 미국이 제일 유명할 거고, 미국은 우리나라, 우리 도시, 우리 수도, 우리 지구 중에서도 제일 큽니다.
미국은 유명하고 러시아는 땅이 커요. 러시아도 소개시켜줄 거가 있습니다. 러시아는 모스크바가 수도고 러시아는 엄청 큰 나라에 뭐가 많습니다. 대구도 작지만 큰데 러시아는 얼마나 클지 구경 가보고 싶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먼저 그렇게 생긴 그 나라에서 나라 게임, 뭐 부루마블, 모두의 마블 이런 걸로 해주시면 되고요. 나라에 여행 가서 하면은 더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나라의 세계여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